세종 유웰비뇨의과 원장 조대기입니다. 네, 리줌은 전립선의 미세한 바늘을 통해 103도 정도의 고온의 수증기를 약 9초 정도 주입해주는 시술을 말합니다. 이렇게 전립선 쪽에 고온의 수증기가 주입되게 되면 전립선의 세포가 수축이 되고 전립선 세포가 수축이 되면서 전립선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요도의 압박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기대해보는 시술입니다. 리줌은 적용 범위가 80g 이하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립선의 크기가 너무 크면 리줌의 효과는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크기와 모양에 대해서 리줌 시술을 받게 된다면 요속 검사라던가 삶의 질 지표라든가 국제 전립선 증상표 등 모든 지표에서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간단한 수면 마취나 국소 마취로 충분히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마취에 대한 위험성이 거의 없고 전립선 조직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출혈이나 성기능 장애 같은 부작용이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줌 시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안정성과 적은 부작용을 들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 문제를 가진 분들은 나이가 많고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많은데 간단한 국소 마취나 수면 마취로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마취에 대한 위험성이 크게 없습니다. 또한 홀랩 수술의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인 역행성 사정 등의 사정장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걱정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리줌 시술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수증기에 의해 전립선 크기가 작아지는 원리이기 때문에 3달 정도 전립선 크기가 서서히 줄어들면서 증상이 호전이 되고 3달 이후에 안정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장님, 그러면 전문의가 바라볼 때 앞으로의 리줌 시술의 미래는 어떨까요?
전통적인 수술 방법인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이후에 레이저의 발달로 인해서 이제 홀랩이라는 시술이 나왔고, 최근에는 리줌뿐만이 아니라 워터젯 로봇 수술이나 전립선 결찰술 등 여러 가지 신의료 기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러한 최소 침습적인 방법들은 홀랩에 비해서 효과는 떨어지지만 부작용 면이나 안전성 면에서 충분히 고려할 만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에 대해서는 환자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결정에 참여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것은 환자분들께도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환자분들께서는 전문의와 충분히 상의한 후에 최선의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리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다른 비뇨기과적인 질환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